It's 정은이타임! 자, 오랜만에 정은이타임 날려주고요. 자, It's 정은이 타임으로 마무리! 역시 박격은 로켓지. 오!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남북 평화모드를 깨고 박격 로켓 덱 한번 사용해볼까 합니다. 오늘 신나게 정은이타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박격덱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하셨던 악동 박격덱 준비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순박덱이랑 비슷한데 기사 대신에 악동을 투입했고요. 그리고 악동과는 아처보다 얼법이 좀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얼법을 추가했습니다. 얼법을 투입하니까 악동과 시너지가 좋아서 빅덱도 막기 쉽고, 그리고 수비가 굉장히 보강된 것 같아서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덱으로 바로 랭킹전 정은이타임 신나게 한번 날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쪽 창고블린 덱은 보시면 됩니다. <laughs> 제 게임에서 보실 수 있잖아요. <laughs> 바로 보시면 되죠. <laughs> 자, 이제 박격포. 어, 상대도 박격이네요. 자, 일단 서로 박격인데 내가 얼음법사가 있으니까 이거 좀 더 유, 좀 더 그렇지. 박격 들어가 주고요. 어, 호박? 요새 유행하는 호박인가 보네요. 아니구나. 요새 유행이 아니구나. 요새는 유행은 악동강박이죠, 참. 자, 어쨌든 토네이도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상대도 창고블린이랑 박쥐가 있는 호박이네요. 아, 미니언 패거리도 있겠죠? 제주 창고블린. 좋아요. 내 거 한 마리 살아남았다. 게이드.
Yeah!
저쪽 박격포. 저쪽 얼음법사. 야, 상대가 바로 그냥 저거 들어오네? 호구를. 어허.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긴 한데. 자, 이거 악도. 그렇죠. 야, 상대도 통나무. 괜찮네. 나쁘지 않아, 상대도. 서로 지금 괜찮은 상황이죠? 자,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한 대 때려주는 거 아주 좋고요. 일단 호박 상, 호박 상대로는 보통 박격이면 로켓질로 이겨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로켓질을 할 상황이 올지 모르겠어요. 올 수 있을지. 일단 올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거 로켓질 해줄게요. 로켓질 바로 들어가고요. It's 정은이타임! 자, 오랜만에 정은이타임 날려주고요. 자, 이거 토네이도. 자, 이제, 오, 그렇지. 게이드. 창고블린 공짜로 잡아주고요. 계속 순환 돌려줘야 돼요. 자, 이거 통나무 굴려주고, 통나무 굴려주고 바로 갈게요. 그쵸. 어그로 끌렸죠? 게이득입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음, 괜찮아. 우리에게 얼법 있으니까. 얼법 있으니까 충분히 막아줄 수 있어요. 얼법 있고 악동도 있으니까. 얼법이 생각보다 잘 잡아요, 저거.
얼법이 박격 상대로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의외로. 여러분들 생각과 다르게. 자, 이치정이 타임 들어가주고요. 상대 박쥐 저렇게 뽑는 건 어차피 의미 없죠? 이제 박격포. 이쪽 창고블린. 좋습니다. 자, 상대 창고블린 뽑았으니까 자, 이쪽에 박쥐. 좋아요. 자, 이쪽 얼법. 얼법으로 어그로, 아, 어그로 실패. 망했네요. <laughs> 자, 이제, 이제 통, 통나무. 좋아요. 얼법. 자, 괜찮아, 괜찮아. 이거 먼저 설치. 아, 잠깐만. 이거, 이거는 악동, 악동하고 통나무, 통나무. 아, 통나무래. 토네이도, 토네이도. 자, 그리고 이쪽에 다시 박격포. 자, 박격포 설치해주고 시간 충분해요, 아직. 자, 박격 설치해주고 이치정은이 타임 들어가 줍니다. 이치정은이 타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얼법 있어. 우리가 얼법 있다. 자, 이쪽 창고블린. 좋아요. 이거 토네이도 끌어주면 토네이도 끌어주고요. 토네이도 끌어주고 창고블린 한 마리 나와있기 때문에 요거 얼법이랑 같이 호구 제거해줄 수 있고요. 좋습니다. 자, 이제 통나무 굴려주고 이치정은이 타임으로 마무리. Yes! 빠세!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순박한테 승리? 아, 호박! 순박이래. 호박한테 승리? <laughs> 시작부터 정신이 없네? 이즈리얼님, 클로만 현질 게임인 게 아니야. 모든 게임이 다 현질 게임이야. <laughs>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 높게 높게 가시려면 어떤 데, 어떤 게임이든 현질 하셔야 돼요. 클로 정도면 양호하지. 내가 그, 다른, 다른, 다른 게임들은 현질 장난 아니잖아. 리니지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laughs> 여러분들, 그런 거 하면 이제 죽습니다. 현질의 참맛을 볼 수 있어. <laughs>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막 그 당연히 게임, 모든 게임은 당연히 현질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느 정도 수준 높이까지 올라가려면 그건 당연한 거예요. 어떤 게임이든 랭킹, 랭킹 순위권 안에 드는 사람들은 다 현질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당연한 거야. 자, 일단 상대는 순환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창고블린. 근데 게임 회사들도 여러분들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게임 회사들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무과금 하시는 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 현질 하시는 랩발분들이 현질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들 덕에 게임에서도 돈을 벌고 무리 없이 게임을 우리에게 계속 제공해주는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게임 즐기시기 바랍니다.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망했네? 야, 잠깐만. 미니페카 왜 이렇게 안 죽냐? 아, 내가 한 번 더 로켓질하는 거 약간 무리인 것 같아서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당연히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막았네. 미니페카가 저렇게 안 죽는구나, 생각보다. 얼법을 뽑지 말고 악동을 뽑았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야, 근데 상대 벌써부터 저렇게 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이거는 미니 페카만 제거되면 어떻게든 막을 수 있죠? 자, 일단 얼버. 자, 이쪽 창고블린. 상대 너무 여유 부리는 거 아닙니까? 자이 뽑겠죠? 자, 자이 뽑으면 이쪽 약도. 상대가 감전은 없는 통나무만 있는 덱인 것 같네요. 잠깐만, 이거 얼음마법사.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저 오른쪽, 오른쪽 머스킷 빼고 무시해줄게요. 아싸, 게이드. 자, 다시 한번 박격포. 괜찮아. 지금 상황을 봐서 자이가 나와도 한두 대만 계속 데미지를 넣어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얼음마법사. 그치. 아, 상대, 아, 상대 머스킷 나오고 좋네요. 자, 이거 통나무 굴려서 머스킷 제거해주고, 그렇지, 자이 빨리 제거해주고 이거 한 두 대 정도 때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 대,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아, 감전 있었구나. 감전 왜 근데 없는 척했지? 자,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되죠? 자이 한 번 더 나와도, 잠깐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토네이도 쓰기가 약간 무리인 것 같아. 토네이도 쓰기가 약간 무리인 것 같고. 똑같이 가자, 똑같이. 똑같이 가야 돼, 똑같이 가야 돼. 그렇지. 자, 이렇게 제거해주면 한 대 때려주고, 정의 타임으로 마무리! Yes! 자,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 대역전승했죠? 초반에 로켓질 두 번은 좀 무리였어. 여러분들도 <laughs> 로켓질 하실 때 꼭 한 번만 하세요. 두 번까지 무리다. 아, 이거 이득충 한번 가볼게요. 박쥐 한번 뽑아볼까요? 박쥐 뽑고, 아, 재미없어. <laughs> 이득충 안 해. <laughs> 박격포 뽑습니다. 그냥 뽑을랍니다. 아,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오! 그렇지. 자, 법사도 법사끼리. 자, 이쪽 악동. 상대의 무덤이겠죠? 이거 백 퍼센트 무덤이죠, 이거? 자, 일단 데미지는 한 대 들어갔고요. 잠깐, 이거 토네이도 써도 안 죽지 않나요? 그쵸. 아, 무덤이 아닌가? 이거 호그인가? 왠지 호그의 향기가 나는데? 아, 근데 대포카트는 뚫기가 좀 힘든데? 방금 같은 경우에 약간 운이 좋았어요. 박쥐가 생각보다 딜을 해줘서 운이 좋았는데 대포카트가 은근히 박격한테 굉장히 강하거든요? 은근히가 아니라 대놓고 강하지. 아, 이것도 어그로가 박격한테 끌려있네요. 일부러 통나무로 좀 밀었는데, 아, 실패했네. 자, 요거는 순환으로 압박해야겠다. 악동을 일단 뽑고, 자, 악동을 뽑고 박격 또 갑니다. 아, 파벌 있네. 아이씨. 근데 파벌이면 제 생각에 무덤 아닌 것 같아요. 무덤 아니고 호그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오, 잠깐만. 야, 이게 감전에 한 방에 다 죽어? 나 일부러 퍼뜨려놨는데? 아, 이런 황당한 상황이. 자, 이거 로켓 들어갑니다. It's 정은이 타임! 역시 박격은 로켓질이지. 자, 이제 박격포, 박격포 수비적으로 설치해주고요. 정은이 타임 했으니까. 자, 이쪽에, 자, 박격. 그렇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 요거 써주고, 상대 감전 쓰면 창고블린. 그렇죠. 좋아요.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어, 깔끔해. 저쪽 얼음마법사. 이거 박격 살아있기 때문에 정은이 타임 한번 더 날려줍니다. 자, 이제 정은이 타임. 잠깐만. 에, 데카가 안 들어왔네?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들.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자, 우리에게 악동이 있다. 자, 이제 창고블린. 자, 얼법도 있어, 얼법. 얼법도 힘내. 야, 베드 무시해, 베드 무시해, 베드 무시해. 어차피 우리 씨, 아, 저 끝났네? 자, 이제 통나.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언제, 언제 끝났지? 자, 이제 정은이 타임으로 마무리. Yes. 역시 박격은 로켓, 로켓, 로켓. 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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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씨. 야, 워리어 인생 대구력 나올 뻔했다. 야, 근데 이걸 또 이겼어. 그것도 한 끗 차이로. 마지막에 근데 왜 얼음법사 베이비 드래곤 어그로 안 끌렸냐? 야, 나 진짜. 이거 내 인생 최대의 명경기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내가 스스로 만든. 마치 축구로 따지면 월드컵에서 내가 로스타임 남았는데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어. 근데 내가 자살골 넣고 그 다음에 내가 역전골 또 넣은 거야. 자, 어쨌든 악동강박으로 이천삼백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지역 랭킹도 백 등 안에 들어왔네요. 구십일 등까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천백 점까지 올려봤고요. 악동 순바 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저 요거 특히 아처보다는 얼음법사가 악동이랑 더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덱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어, 좋은 박격덱인 것 같아. 그럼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박격과 함께 정은이 타임 로켓으로 돌아오는 워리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